그리고 왜 이거를 수리를 하느냐, 5천만 원이 나왔는데. 와, 이 완전 시스템이, 이분께서 진작 저한테 사고 나자마자 연락을 하셨으면 제가 도와드렸을 건데. 반갑습니다. 금아입니다. 몇 개월 전에 메일이 한 통 읽어보니까 그 구독자님께서 경남 진주에 사시고 직장은 경기도에 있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주말에 왔다가 복귀하는 길에 비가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. 차는 금아님과 같은 5 시리즈 2018년식 530i 타고 계시고, 가는 도중에 이제 조금 빗길에 미끌려 가지고 중앙분리대 쪽을 박았다고 해요. 그걸 박았는데 우짜가예요. 그걸 박았는데 수리를 해야지요. 그런데 자기가 뭐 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일단 BMW 서비스에 근처에 있는 경기도에 위치한 BMW 서비스에 넣었는데 이 사진 보이시지? 견적이 5천이 나왔다고 합니다. 처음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BMW 제 친한 지인 형이 BMW 공장장 하신 분한테 사진을 보여줬죠. 누구 차라고 말은 안 하고, 그리고 형님하고 그 통화한 요 내역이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차가
내 차입니다. 저 정도 견적 얼마 나옵니까? 에어백 터지고
에어백 측면에 다 터졌나?
측면은 모르겠어요. 일단 에어백 터지고
앞뒤 휠 다 깨졌네. 한 1000에서 1500 정도 나오겠는데 밑에 정확하게 하체는 얼마 묻는지를 모르겠는데.
하체 행위 만약에 다 묻다 생각해가지고 본인 부담금 뭐 처음에 50에 50 내라 했다가 500인가 내라 했다 하더라고요.
무슨 500을 내?
그래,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구독자인데 메일이 왔더라고요, 형님.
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노. 보험이 1000개 인정 있는데 50만 원이 최대인데 왜?
처음에는 견적을 한 2,000에서 뭐 2,500인가 뭐 2천만 원대 불렀다 하더라고요.
난 그 정도는 없더라고. 2천만 정도 나와 그래.
그래. 그 정도 같으면 내가 충분히 이해해. 내가 뭐 어드바이저 안 해봤습니까, 내가.
대충 봤을 때 한 2000에서 2000 정도는 있네.
그렇지. 근데 이제 정확한 걸 모르는데, 그래갖고 한 달 동안 견적서를 안 보내주더랍니다. 한 달 뒤에 보내주는데 다시 본인 부담금은 뭐 500인가 300인가 뭐 그랬내고 견적이 5천 몇백 나왔다는데, 형님.
음, 음,
그럼 땡까지 시키 빼야지.
저 정도 봐갖고 하체 좀 아무리 묻어도 5천이 나올 수 있습니까? 차량 가액이 뭐.
뭐 엔진이 미션 이런 건 먹지 않은 시장은 그래서 나올 수가 없다.
그래, 엔진 미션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면 그렇게 나올 게 없지. 교환으로 다 옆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교환으로 들어갈 것도 없는데. 그리고
교환으로 다 들어가도 형님 문짝 옆에 그 측면만 부사진데 반파돼가지고 구불난 게 아닌데 뭐 형님.
문짝만 교환해봐야 한 개씩 200만 원이 잡으면 되거든. 두 개 해봐야 400이고.
400만 원.
그래.
어,
아, 나는 아니 5천 나왔다길래 아 그래 뭐 많이 받쳤겠지 이런 생각했는데 사진 그 첨부 파일 보고 나서 이거 말고 더 없습니까? 걔거든요. 구불라 붙든지 천장하고 다 못 붙든지 아니면 앞에가 다 엔진까지 다 부사지 붙든지 그러면 미션 엔진이 비싸다 얘가.
그래.
이거는 그렇게 나올 게 없는데 5천만 원 나올 게 뭐가 있노?
많이 나와봐야 3천만 원까지는 이빠이 내 하체까지 보면 보겠다.
그러니까 3천만 원 정도까지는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뽑는 데에 따라 틀린데 진짜 문제 생길 만한 거는 다 바꿔버린다 치고 그럼 그 문제가 있는데.
뭐 내가 문제 있어가지고 그래 이거를 나 무심코 그래 지나갈라 하다가
아니 대년서 그 차를 받았다더라.
받아가면 차를 고쳤대요.
고치는데 5천만 원이 어떡해. 아니 그렇게 5천만 원 나오겠다. 그럼 새 차 사지 그것도.
5시리즈 저 할인 받아 뭐 잘 사보면 6천 초반에 사는데 맞다 아닙니까?
그래 그걸 말하고 그러게 새 차 사지.
저도 이 정도 사고가 나면 많이 나오면 한 3천 이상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. 2천만 원대 정말 그 제 생각입니다. 일단은 이 영상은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아시라고 제가 이렇게 한번 올립니다. 더 부사진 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 서비스센터에서 하는 이야기가 달라고 했다 하더라고요.
500만 원 왜 500을?
또라하지 이분은 자차를 진행을 했는데 본인 부담금 50만 원을 내면 되는데 더 줄 리가?
500을
그래서 물어보니까 차량 가액이 얼마입니까 했더만 2,800이래요. 2,800인데 수리비가 5천이 나왔다. 보시면 뭐 제 생각에 보이는 것만 봐서는 라이트도 써도 되고 문짝이라든지 이런 거는 판금해도 될 것 같고 하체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갔을 것 같고, 그리고 엔진 미션은 수리를 하지 않았답니다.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
왜 500을 달라고 했냐?
그 지점에 프로모션 뭐 이런 행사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차량 가액에 보험회사에서는 2,800을 지원해 줄 거 아닙니까? 차량 가액보다 많은 수리비가 나왔을 때 차량 가액의 50%를 지원해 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왜 차량 가액의 50%를 지원해 줘? 그러면 차량 가액이 2,800이니까 1,400만 원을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. 그러면 계산돼 보면 답 나온다 아닙니까? 4,200에 그러면 거의 5천만 원이 떨어진다 아닙니까?
500 이상 보태면
야, 그래 인근에 있는 BMW 서비스센터에 또 아는 어드바이저한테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BMW의 그런 프로모션 뭐 서비스 행사하는 게 있냐 물어보니까 없다 하더라고요. 그거는 지점마다서 하는 그런 행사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. 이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하는 전 세계적으로 하는 행사가 아니구나 그걸 알았고, 그리고 이분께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왜 이거를 수리를 하느냐, 5천만 원이 나왔는데 그냥 떼아보지 폐차시키보고 차량 가액을 받는 거래요. 2,800만 원. 그러면 한 300, 400만 원만 하면 무사고 차량 똑같은 거 살 수 있다 아닙니까? 그렇게 하면 되는데 수리를 하면서 또 사고차 되고, 와, 이 완전 시스템이 이분께서 진작 저한테 사고 나자마자 연락을 하셨으면 제가 도와드렸을 건데 수리 이미 들어가 봤어요.
500만 원을 주고
수리 과정이 거의 다 끝난 상태였고, 그리고 견적을 5천만 원을 냈는데 제가 음성이 좀 올라갔네요. 들어가면 견적이 보통 며칠 안에 나오거든요. 뭐 프로그램 전산 시스템을 바꾼다고 그게 조금 늦어가지고 뭐 한 달 동안 지체됐다. 그렇게 해서 또 뭐 수리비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다. 뭐 견적이 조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. 이런 이야기를 또 들었다고 합니다. 담당 어드바이저한테. 그래서 결국에는 4천 몇백만 원의 수리를 결과적으로는 했다고 합니다. 저는 뭐 조금 이해가 안 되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어드바이저 분께서 이렇게 이렇게 수리 과정이 됩니다 하면서 뭐 고품, 신품 이런 부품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뭐 카톡으로 다 보내주고 철두철미하게 하셨다고 하는데, 사실은 보험 수리를 할 때 우리가 고객한테 이렇게 보험회사에서 뭐 이런 이런 수리를 합니다, 이런 이런 수리를 합니다, 그렇게는 잘 안 하죠. 그거는 뭐냐면 서비스센터에서 수리차가 들어오면 보험 수리든지 보증 수리든지 고품, 신품, 부품과 함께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했다는 그 사진이 있어야 그 연말에 감사 있을 때 차지백이라든지 뭐 이런 거 클레임이 걸리지 않아요. 본사에서 와가지고 이걸 왜 갈아줬냐 하면 증거가 있어야 돼요. 그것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사진을 남기고 이렇게 하는 거지, 고객을 위해서 하나하나 뭐 여러 수십 장의 그런 사진을 고객한테는 잘 보내지가 않죠. 사진도 구독자님께서 좀 주시더라고요. 보니까 머플러 같은 거는 아무 머플러도 교환하고 오른쪽은 괜찮다 이 말이죠. 그 차 가격이 사실은 530i 같으면 할인을 받고 하면 6천만 원대 살 수 있는 차입니다. 그런데 와, 요만큼 뭐 그래 나올 수도 있지만 조금 수리비가 많이 나왔지 않나. 지금 뭐 현대는 지금 뭐 부품이 없어가 그래서 하는데, 뭐 부품이 너무 이 견적서에 많아가지고 견적서를 제가 봤습니다. 봤는데 견적서까지 제가 이렇게 공개하는 거는 좀 그렇고, 아무튼 결과적으로 4천만 원대 중반대의 수리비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다시 한번 BMW 본사에서 봐야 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롤스로이스나 벤틀리나 이런 차들 같으면 충분히 하체 좀 부사지고 해도 뭐 5천만 원 나올 수도 있죠. 아무튼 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인드냐면, 일반 카센터, 여기 카센터에서 이 수리하는데 30만 원이 들었다, 이쪽은 50만 원 들었다, 그런 메일도 많이 받거든요. 그러면 그에 대해서는 왜 작업자들의 기술, 노하우, 그 다음에 작업자 환경, 정비, 그 장비, 그 다음에 위치, 그런 거에 따라서 30만 원이 할 수도 있고 50만 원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잘하는 곳, 좋은 곳에 가서 꼼꼼하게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답해 드립니다. 그런 걸로는 전혀 뭐 그렇게 하지 않아요. 그런데 와, 이거는 제가 제 상식으로는 좀 좀 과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그 구독자님께서 영상을 의뢰하셨고 혹시나 어드바이저 분께 너무 좋은 구독자입니다. 좀 피해가 갈까봐 좀 조심스럽다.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일이 있으면 차량 가액보다 많이 나오면 그냥 폐차 진행해 버리십시오. 폐차 진행해 버리시고 그 돈 보험회사에서 받아서 조금 보태서 그렇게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. 이런 거를 알려드립니다. 또 혹시나 여러분들 그런 게 궁금하시면 어떻게 진행해야 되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요 메일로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지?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